불안하게 반짝이는 서리처럼. 문태준. 서리 내린 세계는 하얀 미사포를 쓴 채 성당을 나오는 여인 같네. 나는 농담을 마른 갈립 위에 적네. 바스락거리며 당신의 바닥에서 뒹굴도록. 오늘 나는 빛에 예민하게 반짝이는 감정의 액세서리를 했네. 나의 감정은 초조한 나뭇가지 끝에서 하늘의 절벽으로 쏟아지네. 흥분한 분수처럼 위로 솟구치네. 불안정한 기류 속을 날아가는 여객기 같네. 털실로 짠 옷을 털면 나오는 먼지 같네. 저 평화롭고 너그러운 큰 생각에 잠긴 벌판 쪽으로 데려갈 수는 없나. 나의 꿈은 불안하게 반짝이는 서리처럼 잠깐 섰다 사라지네.